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짜장면입니다. 맛있겠죠? 짜장면. 그리고 들어봐. 탕수육. 탕수육입니다. 맛있겠죠? 저희는 찍먹입니다. 소스가 너무 예쁘게 왔어요. 예쁘죠, 소스? 맛있게 드십시오. 탕수육.
탕수육 눅눅하다.
응?
탕수육 눅눅했어.
맛있는 거?
한번 가위 좀 줘.
왜 덜어 먹어, 아빠?
아니, 짬뽕, 짬짬 먹어.
짜장 좀 덜어줄까?
응?
탕수육.
아빠는 짬뽕 먹어.
짜장 한 젓가락 먹어.
응.
이렇게 덜어.
먹어.
어? 아니, 엄마는 많이 먹었어, 여기 거.
한 숟갈 먹어봐.
엄마 맨날 짬뽕 시켜 먹어. 그거 줘.
음.
엄마 갖다, 엄마 줄게.
음.
그래?
음.
짜장 소스를 같이 좀 많이 묻혀야 맛있지? 됐어?
응.
한 입이면 됐어?
응.
이렇게 맛있어.
한번 먹어봐.
응?
한번 먹어봐.
아니, 엄마는 안 먹어도 돼. 맛있죠, 이거?
응.
짬뽕도 보여드릴까요? 짬뽕, 짬뽕입니다. 탕수육 소스에 찍어서 그 다음에 두 번 찍어요. 저는 두 번.
탕수육 맛있지?
응.
아직 찍먹이야, 부먹이야?
찍먹입니다.
난 부먹.
부먹?
응.
그럼 여기다 부을까?
아니?
응.
부어줘?
아니, 티슈.
아니는 찍먹, 부먹.
상관없는데?
아, 없어? 난 찍먹인데. <gasps> 옷에 튄 거 봐. 어. 나는 근데 솔직히 저 탕수육 소스 없이 그냥 간장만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탕수육 소스에 푹 담궈져 있는 거.
그죠?
완전 소스 배어 물을 때까지.
엄마는 탕수육 소스
그럼 먹어봐야지.
없어. 저는 탕수육은 이렇게 먹는 거 제일 좋아해요. 간장만 찍어 먹는 거. 소스를 찍으면 소스 맛밖에 안 나. 고기 맛이 안 나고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그렇죠, 그래.